모두들 안녕하십니까, 장페퍼임니다. 어제 라이트 보우건으로 알슈베르도 잡았죠. 오늘은 헤비 보우건으로 알슈베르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홍상탄으로 어그로 끌어주고요. 자, 가드.
자, 한 번만 뒤로 더 굴러서 함정을 밟아주면 좋겠는데 여기까지는 안 와주네요. 가드 올려주고, 자, 함정 걸릴 겁니다. 이때 날개 부분 집중적으로 공격해 줄게요. 자, 고함 지를 거니까 가드 한번 올려주고, 자, 기관용탈 게이지 찼을 때 바로바로 써주면서 딜 최대한 끌어볼게요. 자, 힘겨루기 들어갔습니다. 자, 지금 도마고시 장비 껴가지고 힘겨루기를 하고 난 다음이면은 공격력이 약간 더 증가하는 버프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쪽도 마찬가지로 앞에 보이는 함정 클러치 클로로 깔아주고 시작합니다. 맞아버렸네. 자, 괜찮아요. 자, 긴급 회피로 피해줍니다. 어, 내 거리에 근데 안 닿는 거리였네요. 괜히 썼어요. 자, 용혈 게이지 찼을 때 모두 전환해주고요. 자, 함정 걸렸습니다. 최대한 부위 타격 많이 해주고 마지막쯤에 기 모아서 상처 집약공 들어갑니다. 자, 한 대 맞을 뻔했는데 기적적으로 피했습니다. 자, 지금 한번 비약 먹어줄게요. 비약 먹어주고, 자, 부위 파괴 됐을 때 용혈 모드 바꿔줘서 기관 사격 갈겨줍니다. 그리고 집약공도 한번 터트려 줄게요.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.
가드 올려주고, 가드 올려주고, 한 번 더 가드 올려주고, 흰겨루기 들어갔습니다. 자, 머리 쪽에 난 상처 일단은 찢어주고요. 가드 올리고, 가드 올리고 헬린데 누워버렸네요. 가드 올려주고, 낙석 한 번 더 떨어뜨립니다. 그리고 난 뒤쪽으로 이동해주면서 뒤쪽에 있는 낙석까지 한 번 더 맞추도록 할게요. 그리고 수면 낙석도 한번 맞춰줍시다. 자, 수면탄 일단 저스트 가드, 수면탄 세 발 쏴주고, 자, 낙석 쪽으로 유인해줘서 나머지 수면탄 하나 더 맞춥니다. 근데 나, 어, 마비덧 좋죠. 일반용탄은 갈겨줍니다. 자, 여기서 수면 맞춰주면 수면이 걸리고요. 자, 낙석 지형에 걸려들어야 될 건데 위치가 좀 애매하다. 아, 한 걸음만 더 왔었으면 됐는데. 자, 그러면은 어쩔 수 없죠. 돌아갑니다. 자, 나무 폭탄 써주고요.
どうか見つかりませんように。
피 채워주고, 자, 일단 수면폭이라도 갈겨줍니다. 자, 그리고 한 걸음 더 왔을 때 낙석 떨어뜨려주고, 낙석 안 맞은 것 같아요.
僕に任せて。
좁아서 지금 맵이 안 보여요. 아, 이러면 못 잡을 것 같은데.
ちょっと休憩しようよ。
이동했나? 이동하면은 가능성이 좀 있죠.
弱ってるみたい。もう一息だよ。
자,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할 일 해야겠죠? 자, 함정 깔아주고 포획탄 준비합니다. 일단 집중탄 매겨서 딜 좀 더 넣어주고, 자, 섬광 매겨서 도망 못 가, 못 가게 해주고, 마비더 걸렸을 때 포획으로 마무리.
気をつけて。お疲れ様でした。任務完了ですね。
자, 아슬아슬했지만 헤비보우건으로 이렇게 포획으로 마무리해주면은 알슈베르도 퀘스트 손쉽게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.
これが僕の相棒。
참 쉽죠?